네, 폴프랭크 프리미엄 라이트 물티슈입니다. 어, 아이수에서 나온 거고요. 이거 원래 의류 브랜-, 브랜드인데 지금 물티슈로 나왔네요. 귀엽네요. 예, 캡형으로 나온 거고요. 팔십 매 구성이고요.
네.
네, 뭐 물티슈 하면 다들 많이 물어보시는 게 두께감. 자, 두께감 이 정도예요. 별 그렇게 많이 두꺼운 건 아닙니다. 그냥 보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주 얇은 것도 아니고요. 옆에 보시면 잠깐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시중에 더 저가 제품 얇은 건데요. 이 두께감 보이시나요?
얇아요.
진짜 얇거든요.
네.
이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얘도 두꺼운 건 아니지만 그냥 보통, 예, 쭉쭉 늘어나는 재질도 아니고 어느 정도 탄력 있는 두께감 있고, 얘 같은 경우는 너무 얇아서 이래요.
네네. 네. 어,
예. 자, 그리고 이거 딸려 나오나요? 안 딸려 나와요. 막 뽑아도 돼요.
하나씩 깔끔하게 뽑히나요?
네, 예, 깔끔하게 나와요. 한 장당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십오 원?
네.
예, 가슴 아파하지 마십시오. 그냥 아유 닦아야 되겠다. 그냥 팍팍팍 열심히 뽑아도 백 원이 안 돼요.